스위트홈에서 가장 눈에 띄는 색은 단연 녹색일 겁니다. 지옥도로 변하는 아파트의 명칭은 그린홈 맨션. 이름에서부터 그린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그 공간은 외측의 벽면과 내부 곳곳에 온통 초록빛 페인트가 가득합니다. 이외에도 드라마 속에서 녹색의 지배는 계속됩니다. 현수의 추리닝, 상욱의 박스테이프, 재헌의 소주병 등등 말이죠. 참 상징적이지 않습니까?
이야, 이거 진짜 상징적인 거네.
그냥 지금 죽을까? 괜찮으세요?
녹색은 무엇인가? 선악의 이분법으로 구분짓자면 그린은 선입니다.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먼저 상욱의 청록 테이프 활용법. 아동 성범죄자를 응징하는 역할, 그리고 괴물로부터 입은 어깨의 상처를 치료하는 역할. 즉, 그것은 악과 배반적으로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녹색은 일종의 보호색이죠. 언급했듯 주민들의 보호지의 색이자 현수를 가장 인간답게 만드는 색입니다. 녹색이 선일 수밖에 없는 보다 직접적인 동인이 있습니다. 신중섭 패거리가 쳐들어왔을 때 환풍구에 숨어있던 어린 소년 영수를 구해주었던 괴물을 기억하십니까? 그동안 여러 인물들의 입을 통해서만 착한 괴물이 있어 라고 언급되었을 뿐 괴물이 실제 인간을 도와주는 모습은 그것이 최초였습니다. 플로버를 연상케 하는 그 괴물은 역시 녹색 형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스위트홈의 녹색은 우리 편입니다. 굳이 네 편, 내 편을 따지자면 말이죠.
홍철아, 난 네가 좋아. 너 내 편이지?
무리한 일반화를 하겠습니다. 구태의연한 선긋기이기도 합니다. 푸르른 새싹을 떠올리게 하는 바로 그 생명력의 색, 녹색은 자연입니다. 기억하시겠지만 스위트홈에서 희생자들을 애도하던 무덤 근처에는 그나마 볕이 들어 듬성듬성 풀과 묘목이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가장 인간애가 만연하던 그 공간에 말이죠. 현수가 처음 그린홈 맨션에 입성하던 순간 경비 아저씨의 예초 작업 중 튀어나간 칼날이 그의 눈앞을 스치고 지나갑니다. 예초 작업은 풀을 자르는 행위죠. 그러니까 스위트홈은 자연을 소멸시키는 인간의 칼날이 다시 인간에게로 향해 인간의 목숨을 위협하는 드라마인 것입니다. 이런 녹색 혁명이 어떻게 전개될지 웹툰을 보지 않은 저로서는 시즌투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귀추가 주목됩니다.
알아보는 중이에요. 누가 이 건물에 가둔 걸 수도 있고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현 시간부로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합니다.
다음은 스위트홈을 보면서 연상케 되는 수많은 레퍼런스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장르적 측면인데 오 년 전 부산행, 재작년부터 시작해 작년까지 이어진 킹덤 시리즈, 영화 살아있다까지 몇 년째 대한민국에서 좀비 아포칼립스가 꽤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따지고 보면 스위트홈은 그런 흥행 성공 공식의 연장선상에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겁니다. 심지어 좀비물이 다소 물리고 있을 시점에 빌런이 좀비에서 괴물로 변주되니 제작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인 소재였을 것 같습니다. 사실 국내 작품에서 눈에 띄는 괴수 영화가 없었을 뿐 외국 작품으로 눈을 돌리면 즉각적으로 기묘한 이야기 시리즈가 떠오르죠. 기묘한 이야기 시즌 원 정도는 스위트홈과 비슷한 수준이지만 시즌 투, 쓰리로 가면서 확실히 거대한 미국 자본이 들어가면서 괴수의 양과 사이즈가 많이 비교됩니다. 사실상 스위트홈은 중반 오, 육 회 정도부터는 괴수가 듬성듬성 나와요. 씨지에 들어가는 어마어마한 비용 때문일 텐데 스위트홈이 거의 회당 삼십억, 총 삼백억이 들어가는 한국 기준의 엄청난 블록버스터임에도 불구하고 상대적 차이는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감독님은 매회 수많은 괴수를 넣고 싶었을 것이라 추정이 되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생각에 스위트홈은 기묘한 이야기 시리즈에 절대 밀리지 않는 퀄리티를 갖췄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드라마가 해외에서도 꽤나 사랑받고 있는 것이겠죠. 영화 쪽 레퍼런스로 눈을 돌리면 당연히 프랭크 다라본트의 미스트가 생각납니다. 서이경이 거미 괴물에게 잡혀가는 장면은 미스트의 한 장면을 거의 오마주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우리는 견디고 버틸 겁니다. 우리는 견디고 버틸 겁니다.
한 발 더 밀고 나가 이십일 세기의 작품이 아닌 이십 세기의 정전 쪽으로 넘어간다면 무조건 존 카펜터의 더 싱이 떠오르죠. 이 영화에서는 아예 인간의 얼굴을 하고 몸은 거미가 된 괴물이 나오기도 합니다. 스위트홈이 더 싱에 빚을 지고 있다기보다는 더 싱 정도 되는 걸작은 그 영화가 나온 이후에 모든 괴수 영화의 레퍼런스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스위트홈의 제작진이 원튼 원치 않았든 더 싱의 자장을 벗어날 수 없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의적인 측면인데요. 여성 서사의 대두입니다. 서이경을 필두로 이은유, 윤지수, 박유리 등등 걸 크러쉬적인 측면이 많은 캐릭터들이 보이기도 하고 심지어 군대의 최고 지휘관도 여성이죠. 특히 이들의 앞마당까지 진입한 거미 괴물을 처치할 때 남자들은 어린이집에서 우물쭈물하고 있는데 결국 나와서 덫에 줄을 당기는 사람들은 모두 여성입니다. 이러한 것은 어, 꽤 오래전부터 바람이 불고 있는 우먼 파워라는 사회적 현상이죠. 할리우드에서는 히든 피겨스 같은 영화가 떠오르기도 하고요. 국내에서는 벌새, 팔십이 년생 김지영 같은 여성 감독 영화들이 꽤 주목을 받았었죠.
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스크러쉬라는 바람을 일으킨 개그우먼 김숙 씨도 있었고 래퍼 제시 등등 대단한 활약을 많이들 하고 계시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반대로 너무 구태의연하고 극화된 김석형 같은 클리셰가 덕지덕지 흐르는 캐릭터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좀 눈살을 찌푸리게 하기도 하는데 뭐 이런 자극적인 요소들은 대중성이 중요한 넷플릭스 드라마의 특성상, 그리고 대규모 자본이 들어간 창작물의 특성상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류승완 감독이나 최동훈 감독이 이렇게 말했듯이요.
영화를 만든다는 것이 끊임없이 주판을 때리면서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좋은 배우는 비싸요.
네. 아.
네.
상업적 고려는 중요한 문제죠. 백억이 넘어가는 영화를 찍게 됐을 때 흘리는 땀의 양. 그런데 이제.
이상 여기까지 스위트홈의 시즌 원에 대한 어, 저의 허접한 이야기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투가 나오면 더욱 흥미로운 요소들을 캐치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